그러면 요가는 제한적인 의미에서만 의미가 있는 거네요. 내가 퍼포먼스의 회복 관점에서 몸을 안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움직이게 만드는 시니어 상태에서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아닌 것 같아요. 왜 아니냐? 요가를 할 수 있는 몸을 만들어 놓잖아요. 요가를 하는 게 아니라 요가를 할 수 있는 몸을 만들어 놓잖아. 그럼 건강하면서 유연한 몸을 만들어 놓잖아요. 그러면 운동 능력이 엄청나게 향상이 되는 것 같아요. 요가를 트레이닝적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상당히 가치가 있는 운동인 것 같아요. 제가 요가 할 때 side bending rotation extension 시킨 다음에 flexion 시킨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인간에 있는 모든 움직임이 side bending rotation이 무조건 들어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 Side bending rotation에서 요가는 익스텐션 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뒤로 후굴 하는 경우가 많아요. 권투 같은 경우는 side bending에서 때리는 게 앞으로 저, 전구를 하는 동작이 많아요. 요가는 익스텐션 하는 게 많아요. 그러면 내가 요가를 할 수 있는 범위를 만들어 놓잖아요. 그러면 시작점과 끝점에 있는 가동 범위를 길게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들어서 누굴 때린, 얘, 얘를 때린다고 할 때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세게 때릴 수 있어요? 못 때려요. 뒤에 갔다가 와야지 세게 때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퍼포먼스가 늘어나려면 뒤로 많이 가요. 뒤로 많이 갔다가 앞으로 가야 돼. 미국 역사상, 그 투수 역사상 가장 돈을 많이 받는 투수가 있는데 그 수가 야마모토 요시노부라는 친구인데 그 사람이 뭘 하냐면 요가 트레이닝을 해요. 그 사람이 나와서 인터뷰를 했어. 나는 내가 만든 운동을 한대. 왜, 왜 그걸 하냐 했더니 이거를 알려주는 사람이 없는데 자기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 그러면서 하는 걸 놓고 보니까 side bending extension을 많이 해. Side bending rotation extension 하는 동작을 진짜 많이 해요. 그래서 요가를 할 수 있는 몸을 만드는 게 저는 큰 가치가, 값어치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 근데 요가를 하는 게 아니야. <laughs> 중요한 게 있어. 요가를 할 수 있는 몸을 만들어야 돼. 유연하면서 건강한 몸을 만들어 놓잖아요. 그럼 퍼포먼스 엄청나게 향상이 일어나는데 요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면은 재밌습니다. 이 투수예요. 야마모토 요시노부. 거기 마구야. 그 속도 엄청나. 이 사천육백억이래요. 왜소하지 않아요? 굉장히 왜소한, 오타니는 키가 거대하잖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왜소한 투수예요. 이 사람이 어떤 운동을 하냐면요, 희한한 운동을 해요. 자기 운동하는 거를 유튜브에 올려놨어. 뭐 하고 있어? 이런 거 하고 있어. 훅을, 근데 요추각이 엄청 나오죠, 지금. 흉추 십이 번 진짜 엄청 각이 나오잖아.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뭐, 내 뭐 하는 거야? 사이드, 편팔이지? Ipsilateral 하고 있잖아, ipsilateral. Ipsilateral 하고 있잖아, 지금. 그죠? 이거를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이게, 근데, 이거 봐봐. 이거 되게, 이거 봐. Ipsilateral이지? 그지? 맞잖아. 자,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복압 잡고 side bending extension 한 거지. Side bending rotation extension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자기가 개발한 거예요. 누구한테 배운 게 아니야. 그리고 더, 더 재밌는 것도 해. 자, 이, 이것도 하지. 어, 이걸 하면은 이게 된다고 보는 거야. 요가 할 때, 아, 요가 할 때가 아니라 야구 할 때, 야구 할 때, 야구 할 때. 예, 로테이션, 익스텐션 이걸 엄청 한단 말이야. 이제 보면은, 요가 아니야, 이거? 완전 다 요가잖아. <laughs> 그지? 근데 이게, 이게 있어요. 이렇게 갔을 때, 이렇게 가야 돼. Side bending rotation extension 했다가 상완골 왜, 그죠? 이게 이거 뭐 하고 있어? 이 사람이 역사상 가장 큰 금액으로 계약한 투수예요. 투수. 지금 이건 뭐 하고 있지? 복압 잡고 있죠. 네, 복압 잡은 상태에서 내 몸통 체간 돌리는 거 연습하고 있는 거잖아. 그리고 또 어떤 운동하냐? 희한한 운동합니다. 창 던지기 운동을 해요. 이게 지금 뭐 한 거야? Side bending, 로테이션, 익스텐션 한 다음에 flexion 한 거잖아. 지금 그거를 해요. 그러니까 엘리트 운동 선수들은 다 앞으로만 하고 있지. 앞으로 가는 것만. 엘리트 운동 선수들 중에서 후구를 하는 사람은 아까 야마모토밖에 없어요. 내, 내가 본 거로는. 그 운동 선수 중에서 후구를 자기 트레이닝의 그 루틴으로 삼아가지고 운동하는 건 나 일단 저는 야마모토밖에 못 봤어요. 근데 이제 보통 대부분의 경우에 앞으로 가는 걸로 많이 하고 있죠. 앞으로. 그러니까 데드리프트도 그거 다 앞으로, 앞으로 가는 거잖아. 모든 동작이. 근데 이제 적극적으로 뒤로 가려고 하는 거는 요, 요 친구. 근데 이 친구도 만약에 저 친구가 저 이걸 차가지고 이걸 하는 걸 만약에 알게 되잖아. 모든 야구 선수들이 다 저걸 할 거야. 분명히. 한, 한 명만, 엘리트 운동 선수 한 명만 저한테 오면 돼. 한 명만 딱, 어, 이 저, 저, 저놈 뭐 하는 얘기, 무슨 얘기 하는 거지? 라고 한 분만 딱 오잖아요. 그러면은 엄청난 내가 그걸 할 수 있어요. 요가가 가치가 없는 거냐? 그렇게 된 건 아닌 것 같고, 제가 생각했을 때 요가를 할 수 있는 몸을 만드는 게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side bending, 로테이션, 익스텐션 시키는 상태를 많이 만들어 놓으면요, 일상생활을 잘 하는 걸 넘어서 퍼포먼스 향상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거를, 이런 걸 좀 알리, 알리고 싶어. 아까는 요가를 신랄하게 비판을 했지만, 요가를 하는 게 아니라 요가를 할 수 있는 몸을 만드는 동작을 계속 계속 그 점진적 과부하를 통해서 근성장을 통해 가지고 만들어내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퍼포먼스 향상에 수행능력 향상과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된다. 그리고 제가 이제 뭘로 하냐면 현대 움직임의 운동학으로 이제 이걸 풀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복압을 잡는 상태에서 퍼포먼스 향상이 돼. 그러면 뭐가 되냐면요, 복압을 잡은 상태가 만들어지면 호흡의 퀄리티가 높아져. 퀄리티 높은 숨을 쉴 수 있는 몸을 갖게 돼. 그 행복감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수준 높은 호흡을 하는 몸이요, 굉장히 사람을 심신을 안정화시켜주는데, 명상은 그냥 일어나는 몸을 만들어 놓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굉장히 퀄리티 높은 삶을 살 수 있어요. 수준 높은 호흡을 내가 장착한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산다고 해봐봐. 그러면 아침에 공기를 들이마시고 내쉬는 행위를 할 때, 이게 제가 지금은 복압 능력이 엄청 향상이 돼가지고 저걸 중량 벨트 우리 찌잖아요. 앞에 이십 킬로그램, 뒤에 십오 킬로그램, 삼십오 킬로그램. 근데 제가 지금 칠십이 킬로그램거든요. 그러니까 제 몸의 반 정도 되는 애를 하고 side bending 로테이션에서 익스텐션 시켰다가 돌아오는 거를 하고 있어요. 이 정도 되니까 제가 원래는 횡격막 트레이닝이나 늑간근 토-, 트레이닝을 통해서 숨을 길게 만드는 거를 많이 했었어요. 옛날에. 운동을 좀 하다 보니까 예전보다 호흡이 더 길어졌어. 이게 내가 연습을 안 하는데도. 그게 뭐냐? 복압을 잡는 능력을 향상시키고 자세 유지를 할 수 있는 근육의 퍼포먼스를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운동을 하면 수준 높은 호흡을 할 수 있고, 저는 이게 이제 하타요가가 살아나기 <laughs> 위한 마지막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거를 만약에 성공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진짜 그 주민센터에서 일하는 에어로빅 같은 프로그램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큽니다. 다 요가원에 이 사다리봉이 설치돼 있어요. 이거 하나 설치해 놓으면 밴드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동작에 있는 운동도 되게 많이 할 수 있단 말이야. 요가원이 이런 트레이닝을 하는, 요가적 트레이닝을 하는 곳이 좀 늘어났으면 일단 좋겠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효율적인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는 것보다도 더 집착하는 게 뭔지 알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방법이 효율적인가를 계속 반추해봐. 나 이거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나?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나? 계속 그러잖아. 그 생각할 때 조금 더 하면 되긴 하는데, 일단 그래서 한국 사람이 발전이 엄청 빨라요. 한국 시장의 발전이 엄청 빨라. 그래서 이것도 지금 보니까 요가의 미래를 이제 만약 본다 그러면 요가적 트레이닝 <clears throat> 트레이닝 관점에서 요가를 이해한다 그러면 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요가를 할 수 있는 몸을 만드는 거가 중요하고, 요가를 할 수 있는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살아있는 몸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는데 복압과 자세 유지에 있는 퀄리티를 높이는 방향으로 운동을 많이 하면 후굴의 퀄리티도 늘어나고 퍼포먼스 향상을 일으키는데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서 오늘은 요 얘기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일단 무드라 얘기를 좀 하면서 이쪽으로 얘기를 한번 해봤어요. 질문 있으면 잠깐 받아보겠습니다.